안녕하세요. 땅의 생명을 살리는 흙침대 참흙숨입니다. 예, 오늘은 한국의 전통 온돌 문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예, 우리 한국인들은 예로부터 따뜻한 온돌의 잠을 자고 있지만 지금 현대인들은 예, 온돌이, 우리나라 전통 온돌이 뭔지 그 온돌의 역사도 잘 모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 지금 현대의 온돌로 우리 국민들은 예, 몸을 말리면서 이렇게 탈수현상이 일어나는 잠으로 전 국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물이 부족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한국의 전통 온돌 문화, 우리의 온돌부터 먼저 알고 그 잠을 어떻게 잘 것인가. 그래서 어떤 어, 온돌을 선택하고 따뜻한 잠을 자야 건강한 것인가를 한번 좀 생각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실까요? 아, 우리 한국인의 온돌, 우리 한국의 온돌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우리 한국의 온돌 구조는 이렇게 시멘 공구를 집을 짓는 게 아니고 땅이 생명이 살아있는 땅에 직접 이렇게 집을, 흙으로 집을 지었습니다. 집을 지을 때 아궁이 불을 떼면 이 바닥이 데워지도록 바닥에 이렇게 돌로 이렇게 불기둥을 만들어서 불기둥을 통해서 이렇게 열이 이 전체 방바닥을 데우고 불기둥이 방바닥을 돌아 돌아 돌아서 이렇게 이 굴뚝으로 빠져나가면서 이 열기는 우리가 온돌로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 땅에 이 온돌방을 데우면 그냥 그 전체 땅이 데워지기 때문에 땅에는 어디나 땅을 파면 다 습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땅에 습기가 따뜻한 온도를 타고 이렇게 증발됩니다. 증발되면 이 방 위에 이렇게 습도를 형성해서 여 따뜻한 온도에 자면 본래 몸이 마르는데 몸도 안 마르고 그 호흡도 안 마르고, 그래서 우리 호흡도 지키고 폐도 안 마르고 이렇게 그 온몸으로 생명을 받으면서 잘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런 온돌이 우리가 생명을 지키고 생명을 주던 온돌로 옛날에는 병원을 모르고 살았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지금은 이 온돌을, 이 흙으로 만든 온돌을 전부 다 시멘트로 깔아가지고 시멘트로 흙을 다 덮어버립니다. 그래서 옛 과거에 우리 전통 온돌은 이 생명 문화인 반면에 요즘 현대 온돌은 이 콘크리트 문명, 콘크리트 문명. 그래서 콘크리트로 이렇게 막아버리고 생명을 다 끊어버립니다. 생명을 끊어버리니까 습기가 뭐 의미가 없습니다. 그래서 습기도 다 죽여버리고 토양미생물, 옛날에는 토양미생물 살아있는 이 생명 에너지를 받고 살았는데 지금은 이런 생명 에너지가 다 없습니다. 그래서 건조해집니다. 그래서 호흡을 말리고 피를 말리는 온도에 지금 살고 있습니다.
그래서 우리 참흙 숨이 이러한 온돌에 피를 말리고 몸을 말리는 이런 온돌의 잘못을 깨닫고 그나마 이 현대 콘크리트 문명에서 우리가 생명을 지키고 건강한 호흡을 하고 폐, 폐를 지키고 호흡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침대를 만든 것이 바로 흙침대 참흙숨, 물 넣는 흙침대입니다. 이 물 넣는 흙침대 우리 참흙숨은 왜 이런 침대를 만드느냐, 바로 우리가 몸을 말리고 살아가는 뿐만 아니라 이 생태 환경이 파괴된 환경 속에 지금 코로나가 왔지 않습니까? 이 코로나가 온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. 땅의 습기를 다 막아버리고 이 자연 습기가 생태 환경을 정화시키는 이런 습기를 다 막아버리고 전부 다 도시화가 되어버리니까 땅에 항산화 습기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생태계를 정화시키고 자연의 면역력을 높여서 이 사람이 살 수 있는 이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런 환경을 못 만들어주고 이 코로나라는 이런 바이러스의 지배를 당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환경을 바꾸기 위해서 참흙숨이 이 물러는 흙침대를 만든 것입니다. 그래서 다, 다음 시간에 참흙숨이 그 흙침대를 이렇게 전체 찢어가지고 속 보이는 흙침대를 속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런데 오늘은 에, 간단하게 저희들 생명을 살리는 이 방석을 통해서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우리가 살아있는 황토 미네랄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방석입니다. 이 방석은 에, 뭐 대장암이나 부인병, 치질, 사타구니 습진 이런데 치료와 예방에는 적효약입니다. 그런데 사람들은 이런 그 순수한 생명에는 관심이 없고 전부 다 <laughs> 환경 호르몬을 깔고 다닙니다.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저희 참흙숨은 이와, 이와 같이 모든 자연을 자연 그대로 천에 옮겨 놨습니다. 왜냐하면 천은 숨을 쉬어야 되는데 코팅을 하거나 이거를 화학적으로 만들어 버리면 숨도 못 쉬고 전부 다 화학, 환경 호르몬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흙을 담아 자연 그대로 이 금운모 황토와 소강약돌의 미네랄입니다. 살아있는 미네랄, 완전 자연 항산화물질입니다. 여기다가 이 흙 패드 밑에 물을 넣습니다. 물을 넣어서 이 생명을 살립니다. 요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저희들 침대를 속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잠시 우리 침대를 한번 보시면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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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트하고. 자, 여기를 한번 보시죠. 여기 저희들이 이, 이 침대와 똑같이, 똑같이, 똑같은 구조로 된 음, 흙 침대 소파입니다. 아, 여기서 에, 우리가 일 인용 침대 겸 소파를 썼는데, 에, 여기 잠시 우리 침대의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희들 침대는 이렇게 천으로 다 이렇게 덮여져 있습니다. 숨을 쉬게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보통 침대들은 이렇게 조절기만 있는데 이 물탱크 하나 더 있습니다. 이 잠시 제가 물을 보충을 한번 시켜 보겠습니다. 이 물을 이렇게 보충시키고, 보충시키고 나서 이게 이 물이 그냥 두면 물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물은 우리 인위적으로 내가 필요한 만큼 물을 넣습니다. 그래서 수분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. 이 물이 차츰 차츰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게 들어가시는 거 보이는 거 모르겠네. 이렇게 물이 줄어들면서 이렇게 들어갑니다. 들어가는데 여기 이제 물이 계속 들어가면 논이 돼 버리니까 필요한 만큼만 들어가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 이 들어간 물은 음, 흙으로 스며들게 되어 있습니다. 흙, 흙으로 스며들어서 우리 여기서 어, 흙으로는 맹물을 이렇게 먹으면 흙에 있는 토양 미생물들이 살아나서 흙 속에 있는 미네랄, 우리 황토 미네랄이 이, 그 미생물, 토양 미생물에서 분해가 돼가지고 분해된 물이 다시 증발돼서 이 공기도 정화시키고 우리 몸도 정화시키고 몸의 습도도 올려주고 몸의 수분 손실도 지켜주고 이렇게 호흡도 지켜주고 여러가지 이 자연 생명 기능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건강을 이제 자연 생명으로부터 우리가 생명 에너지를 받아서 건강을 지켜주는 그런 침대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침대는 바로 우리 한국의 땅에 생명이 살아있고 땅의 생명을 받아서 우리가 건강을 지켰던 옛 우리 한국 전통 온돌 문화의 생명지혜를 살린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예, 우리 한국의 온돌은 우리 현대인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뭐 바닥 난방, 바닥 난방이 아니고 생명 난방입니다. 요즘 그 이런 그 생명 난방을 경험하지 못한 이런 지식인들이 뭐 한국의 전통 온돌 문화를 유네스코의 뭐 세계 세계 유산으로 올린다고 그렇게 그 주장을 하고 있는데, 그 내용을 잠시 들여다보면 생명은 온데간데 없습니다. 지금 한국의 온돌 문화는 그야말로 못 말리고 피 말리는 세계 최악의 문화입니다. 우리 전통의 온돌 문화는 생명을 주고 생명을 살려주고 생명을 지켜주는 세계 최고, 최고의 위대한 문화인데, 이 온돌의 역사를 다 잊어버리고 우리 한국인들은 단순히 그냥 따뜻하면 좋은 줄 알고 못 말리고 피 말리는 온돌 침대, 흙침대, 돌침대, 숯침대 이런 온돌 침대를 우리의 전통 온돌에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막고 있는 게 전 세계가 팬데믹 현상을 막고 있는 이 코로나, 코로나가 바로 이런 현상 때문에 코로나를 막고 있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잠시만요.
하고 나서. 왜냐하면 지금 현재 집 안이나 집 밖이나 모든 이 자연은 다 살아있습니다. 이 살아있는 자연을 우리가 현대의 콘크리트 문명이 발달하면서 집 밖의 자연도 도시와 산업화로 전부 다 이렇게 땅을 다 막아버렸습니다. 이 땅의 습기는 미생물, 토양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항산화 물질입니다. 생명에너지. 근데 이 생명에너지는 땅 위에서 일어나는 공해물질들, 온갖 이런 차에 이 나오는 이런 오염물질이라든지 공장이라든지 산업에서 나오는 모든 각종 오염물질들을 정화시켜주는 게 바로 땅의 습기입니다. 그 땅의 습기는 이렇게 다 콘크리트로 막아버리고 이 자연이 습기가 모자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요즘 습도를 보면 예년의 습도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돼야 정상입니다. 봄의 습도가. 근데 지금 습도는 매일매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절반 수준도 못 미치기 때문에 코로나가 날아다니면서 집단 감염을 일으키고 있습니다. 그 이걸 어떻게 대처해야 되느냐. 코로나는 바로 이렇게 땅의 생명을 살려서 이 땅의 생명을 이용해서 코로나를 꺾으면 꺾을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런 문화를 모르는 현대의 지식인들이 이런 생명 문화를 모르기 때문에 꺾을 생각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문화, 이런 문화를 이렇게 다시 재인식해서 살려야 되겠다. 그래서 우리가 이십 년 동안 만든 게 바로 물을 넣어서 생명을 살리는 이 우리 전통 온돌을 살리는 이런 문화가 바로 참흙 숨입니다.